전 세계에서 명품 소비가 가장 많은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우리나라 대한민국. 한국이 미국, 일본을 제치고 세계 일 위 명품 소비국으로 등극했습니다. 이제는 엠지세대 사이에서도 명품이 유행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한국이 명품 소비 일 위 국가가 된 이유와 엠지세대의 명품 트렌드까지 머니모인이 알려드릴게요. 한국은 명품을 많이 사는 걸로 유명한데요. 그래서인지 우리나라의 명품 시장 규모는 세계 칠 위라고 합니다. 특히 작년에는 전 세계 일 인당 명품 소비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죠. 미국과 중국은 각각 이백팔십 달러, 오십오 달러였는데 훨씬 높죠? 거기에 명품 소비 액수는 무려 이십이조 원이었다고 하네요.
와, 줄 서 있는 거야? 어, 우리 일 번이 아니야.
샤넬 오픈런 들어보셨죠? 요즘은 좀 덜하긴 하지만 한창 오픈런 경쟁이 치열할 때는 매장 오픈 두 시간 전부터 백 명은 거뜬히 줄을 섰다고 해요. 심지어 오픈런 알바도 있었는데 이게 은근히 시급이 비싸더라고요. 이런 문화 때문일까요? 한국인의 명품 사랑이 이탈리아에도 소문이 났어요. 이탈리아의 전국지 일 솔레 이십사 올해에 명품이 한국으로 향한다 라는 기사가 올라왔고, 지난해 한국이 글로벌 명품 시장에서 별처럼 빛났다 라고 소개했습니다. 지난 삼 년간 힘든 시기였음에도 불구하고 한국의 명품 시장은 견고하게 성장세를 유지했다고 하네요. 요즘은 로고가 잘 보이지 않는 스텔스 럭셔리가 트렌드라고 합니다. 이전까지는 엠지세대가 로고가 크게 박힌 명품을 선호했지만 지금은 굳이 돈이 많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지 않고 겉으로 볼 때 어떤 브랜드인지 알 수 없어야 진짜 명품이라는 말도 있죠. 첫 명품을 사는 나이도 어려져서 십 대 사이에도 명품이 인기인데요. 유튜브를 보면 열네 살 중학생의 명품 쇼핑 브이로그, 십구 년생의 명품 언박싱 영상을 쉽게 볼 수 있죠. 게다가 백화점 명품관에도 어린 고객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백화점의 디올 매장 직원은
올해 들어 십 대 구매 비율이 특히 높아진 느낌이에요. 요즘 십 대 학생들이 부모님을 종종 모시고 오는데 찾는 상품이 품절돼서 빈손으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한 보고서에 따르면 Z세대의 첫 명품 구매는 평균 십오 세인데 M세대보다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빨랐습니다. 십 대 아이돌들이 너도나도 명품 앰버서더로 발탁된 것도 영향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올해 열여섯 살인 뉴진스 혜인은 루이비통 앰버서더가 되어 화제가 되었죠. 한 기자는
어린 아이돌이 명품을 홍보하는 것은 인기가 많고 예쁘거나 멋있다는 점도 당연히 있지만 그만한 파급력이 있다는 걸 브랜드 측은 잘 알고 있다.
고 말하기도 했어요. 실제로 십 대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설문조사에서 약 사십육 퍼센트가 명품을 구매해본 적 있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명품을 구매하는 이유로 유명인이 사용하는 것을 보고 예뻐서 라고 답하기도 했죠. 이렇게 한국의 명품 소비량이 커진 이유는 뭘까요? 먼저 에스엔에스의 영향이 커요. 한 교수님은 엠지세대는 소비를 통해 자신의 정체성을 확립하는데 그들에게 명품은 이미지, 브랜드 파워다. 에스엔에스의 명품 소비를 과시하고 그걸 통해 사람들의 호응을 얻고 싶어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에 명품을 올려 자신이 보통 사람과는 다른 특별한 존재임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죠. 명품뿐만이 아닙니다. 요즘 생일이나 기념일에 고급 레스토랑을 가거나 오마카세를 먹는 건 흔해졌고 비싼 호텔에서 호캉스를 하며 에스엔에스에 인증하죠. 두 번째로는 경기가 어려워지면서 보상 심리가 생겨났기 때문인데요. 경제가 어려워지면 중저가 상품이 팔리지 않고 소비가 극과 극으로 나뉘는데 일상생활에 기능이 중요한 상품들은 초저가 소비를 하지만 이와 동시에 스스로에게 보상한다는 심리로 명품을 구매하려는 과시형 소비도 나타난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최근 명품 소비가 더 흔해진 것 같아요. 소비 습관에도 영향을 미친 걸까요? 만 이십구 세 이하 카드 리볼빙 잔액이 작년 유월 말을 기준으로 이천십구 년보다 이십칠 퍼센트나 증가했어요. 카드사들의 리볼빙 이월 잔액은 무려 칠조가 넘는다고 하네요. 리볼빙 잔액이 이렇게 늘어났다는 뜻은 제때 카드값을 갚지 못하는 사람들이 늘었다는 건데, 모두 명품 때문은 아니겠지만 능력이 되지 않음에도 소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죠. 아까도 말했듯이 최근 많은 한국인들이 과시하기 위해 소비하곤 하는데요. 내 경제적 수준에 맞는다면 괜찮겠지만 본인의 한계를 넘는 소비가 이어진다면 이제부터라도 절제하는 연습을 해보는 게 어떨까요? 저 모랑이부터 현명한 소비 습관을 들이기 위해 노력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머니모인은 여기까지. 전 세계 명품 소비 일 위인 한국, 그리고 십 대의 명품 소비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알려주세요.